여러분 반갑습니다.
자, 자, 노래 부르시는 분들 빼고는 밑에서 좀 해주세요. 네, 저희 위에서 지금 폐막식 <laughs> 리허설 중이어가지고 모시고 싶은데 죄송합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저희가 경남방에서 떼창을 준비했는데 저희 같이 하실 거죠? 네. 자, 우리 응원곡 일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시죠? 아시죠?
자, 노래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.
시작! 근이 곁에 포근이, 근이 곁에 포근이, 박창근, 박창근, 화이팅! 여러분, 잘할 때까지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시작! 근이 곁에 포근이, 근이 곁에 포근이, 박창근, 박창근, 화이팅!
너무 쉬워서 앉아 계신 분들도 같이 할 수 있겠네요.
자, 바람의 기억.
자, 자, 바람의 기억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일 절 함께 할 텐데 알고 계시면 같이 떼창으로 불러볼게요. 이 울산 고래축제에서 함께하는 멋진 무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아, 핸드폰 반주로 직접 준비해 주시는 거니까 아니면 자, 핸드폰 반주 제가 옆에서 틀어드릴게요.
아니, 잠깐만.
바람이 불어 텅 빈 이 맘에 그대도 나처럼 외로운지 내 몸은 한 구석 시작된 바람 시절을 지나 불어가네. 학교 앞 버스 정류장을 지날 때면 보이던 그애가 지금은 어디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아이는 몇인지. 그 시절 때묻은 책 한 권에 인생을 말하고 철학을 논하며 사랑과 정의와 고독과 외로운 술 한 잔에 취해버리던 그때 우리 안에 불어오던 그 바람은 이제 어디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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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에. 와, 박창근 파이팅! 선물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직접 엠알까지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. 여러분 고래 노래방 재밌으셨어요? 더